안녕하세요, 기우입니다. 오늘 세븐나이츠 영상인데요. 오늘 세븐나이츠 해볼 컨텐츠는 바로 요리 각성 한번 만들어볼 겁니다. 한번 요리 각성 만들어 가볼까요? 보고싱. 여러분, 내 영상 보시면 요리 각성 한번 만들어볼게요. 있죠? 요리가 여기 있죠? 한번 가서 각성 게임 해제주고,
여왕한테 당하고 싶나? 여왕한테 당하고 싶나?
이런 식으로 옷, 옷과 그 고수도 바뀌네요.
제법 마음에 드는데?
한번 가서 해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요리 각성 하기 전에 기분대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이렇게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한번 가볼게요. 가서 강하십니까? 저거 눌러주세요. 나에게 요리
너 제법 마음에 드는데?
요리 각성 하는 좋아.
너 제법 마음에 드는데?
요리 각성 만들었으니까 스킬 가볼게요. 민접하시고 처음에 구슬 자신에게 대상에 생명력 50% 한번 불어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래서 스킬 2 볼게요. 포키하면 오늘 요리 가져나와서 치마타 내리고 일반 오늘 서포스키 유호 있고 아고 레벨이 마법력 30% 피해량 150입니다.
이 마력
그리고 부대인형 브레이크 조묘하영 아고 생명의 마법력 120% 버프 강폭 인기 없는 절반의 카드스키 정묘 구호미 아고 자신의 마법력 90% 피해량을 두통 감사합니다. 이렇게 나왔네요. 그리고 또 다음 영상은 요리 신화각성 만들어볼게요. 그때 교도제 가보도록 할게요. 오늘 간단하게 요리 각성 만들어봤습니다. 여러분 있죠? 그러면 여기까지 할게요. 이거 나중에 하고
아고니아의 영주는 쓰러지지 않는다.
그리고 여기에
않는걸요?
유리 키워주고 끝내볼게요.
너, 제법, 너, 제법.
그럼 만드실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세븐나이츠 오늘 유리 한번 각성 만들어봤습니다. 어땠나요, 여러분? 재밌었나요? 재밌다면 댓글 써주시고 기회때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세븐나이츠 유리 신화각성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 다음에 만나요, 여러분.